가왕 3에서 2주 연속 인기 투표 1위를 차지한 빈예서의 강력한 팬덤 화력에 대해 진행자 신동엽은 그녀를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트로트 신동을 넘어 차세대 여제로 빈예서의 독주체제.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MBN의 현역 가왕 3에서 참가자 빈예서의 기세가 가히 위협적입니다. 최근 발표된 온라인 투표 결과에 따르면 빈예서는 쟁쟁한 현역 선배들을 제치고 2주 연속 인기 순위 정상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시적인 화제성을 넘어 그녀를 지지하는 팬덤이 얼마나 견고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빈예서의 위력은 숫자에서 증명됩니다. 각종 소셜미디어와 동영상 플랫폼에서 그녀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와 동시에 주간 차트 1위를 휩쓸고 있으며 조회수는 타 참가자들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 중입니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특성상 대중의 지지도가 생존의 핵심 열쇠라는 점을 고려할 때 빈예서는 이미 결승선을 향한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 MC 신동엽의 확신, 실력과 대중성을 겸비한 우승 후보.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고 있는 진행자 신동엽 역시 빈예서의 활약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신동엽은 최근 방송과 사석을 통해 현재 참가자들 중 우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로 주저없이 빈예서를 지목했습니다. 그는 빈예서가 가진 천부적인 노래 실력은 물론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묘한 매력과 폭발적인 응원 화력을 그 이유로 꼽았습니다. 베테랑 방송인인 신동엽이 특정 참가자의 성공 가능성을 직접 언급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는 현장에서 지켜본 그녀의 무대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훌륭한 것을 넘어 관객과 시청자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인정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와 대중의 공통된 인정은 빈예서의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무대 매너, 1대1 데스매치에서 빛난 진가. 빈예서의 진짜 강점은 극한의 긴장감이 감도는 서바이벌 현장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높은 기술력과 감정 표현을 동시에 요구하는 1대1 현장 지목전에서 그녀가 보여준 완성도 높은 무대는 심사위원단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경연이 거듭될수록 한계를 깨고 성장하는 모습은 그녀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정통 트로트의 맛을 제대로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놓치지 않는 점을 높게 평가합니다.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깊은 감수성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는 신동이라는 수식어보다 프로 가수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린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결승전의 승패를 가를 팬덤의 화력과 향후 전망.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최후 승자는 결국 팬덤의 크기와 결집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빈예서의 팬들은 단순한 투표 참여를 넘어 콘텐츠 재생산과 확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며 그녀를 하나의 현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탄한 지지 기반은 긴장감이 극에 달하는 결승전 무대에서 빈예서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독보적인 실력과 감동적인 서사, 그리고 국민 MC마저 매료시킨 대중의 지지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빈예서에게 모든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녀가 써내려가는 반전의 드라마가 과연 최종 가왕의 탄생이라는 화려한 결말로 이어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빈예서 선수의 다음 무대곡 선정이나 인기 투표 참여 방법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경연 뒷이야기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빈예서 신드롬의 실체, 단순한 신동을 넘어 V트로트의 미래로. 빈예서가 보여주는 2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단순히 운이 좋아서 얻어진 결과가 아닙니다. 현역가왕 3의 무대가 거듭될수록 그녀는 정통 트로트의 맛을 가장 잘 살리는 참가자로 평가받으며 전 연령대의 지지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빈예서라는 열풍이 한국 가요계에 던지는 메시지와 그녀가 결승전까지 유지할 전략적 우위가 무엇인지 더 깊게 분석해야 합니다. 천재적 가창력을 뒷받침하는 감성 컨트롤의 힘. 빈예서의 무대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은 감수성입니다. 보통 어린 참가자들이 고음이나 기교에 집중하는 반면 빈예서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한과 정서를 정확히 짚어냅니다. 이는 신동엽이 언급했듯이 시청자들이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공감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발성 구조가 성인 가수 못지않게 탄탄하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저음에서 고음으로 넘어가는 구간의 매끄러운 연결은 프로 무대에서도 흔치 않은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완성도가 뒷받침되기에 팬들은 그녀를 신동이라는 프레임에 가두지 않고 완성된 아티스트로 대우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장미와 성장 서사가 결합된 팬덤의 결집력. 빈예서의 팬덤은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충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작은 떨림조차도 팬들에게는 하나의 감동적인 서사로 다가갑니다.
특히 1대1 현장 지목전에서 강력한 라이벌과 마주했을 때 보여준 담대함은 팬들에게 지켜줘야 할 소녀를 넘어 승리를 쟁취할 영웅으로서의 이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유튜브와 각종 SNS 데이터는 이를 증명합니다. 빈예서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 직후 급상승 인기 동영상 상위권에 랭크되며 댓글창에는 수만 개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집니다. 이는 투표 결과로 직결되는 강력한 화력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결승전에 가까워질수록 이 화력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신동엽의 인정이 가져온 대중적 신뢰의 확장. 국민 MC 신동엽의 발언은 예능적인 수사를 넘어선 공신력을 부여했습니다. 냉철한 시각으로 수많은 스타를 지켜봐온 신동엽이 빈예서를 우승 후보 1순위로 꼽았다는 점은 중립적인 시청자들의 관심을 빈예서에게 고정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대중적 지지는 경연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의 점수만큼이나 중요한 무형의 자산입니다. 현재 현역 가왕 3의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빈예서는 광고계에서도 이미 주목받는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녀의 깨끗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트로트의 세대교체 바람과 맞물려 강력한 시너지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 선수가 보여주는 이러한 현상은 단순히 한 명의 유망주 탄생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세대교체와 팬덤 문화의 혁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녀가 왜 이토록 짧은 시간 안에 전국민적인 지지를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질주가 V리그나 다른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더 깊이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재성을 넘어선 노력, 빈예서의 음악적 깊이. 빈예서의 가장 큰 강점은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은 감수성입니다. 흔히 어린 참가자들이 테크닉이나 고음에 집중할 때 빈예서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서사를 이해하고 이를 목소리에 실어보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창법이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세련미를 잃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특히 최근 경연에서 보여준 감정 조절 능력은 압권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눈물을 참으며 마지막 소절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모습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동시에 프로 가수로서의 경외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몰입감은 중장년층 팬들에게는 손녀 같은 친근함을, 젊은 층에게는 실력파 아티스트로서의 매력을 어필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구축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하는 빈예서 신드롬. 빈예서의 인기는 실체가 있는 수치로 증명됩니다.
주요 포털 사이트의 검색어 트렌드 분석에 따르면 현역가왕 방송 직후 빈예서와 관련된 키워드는 항상 최상위권을 점유합니다. 유튜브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그녀의 무대 영상은 업로드 24시간 만에 million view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이는 기존 성인 가수들도 달성하기 힘든 기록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팬덤의 자발적인 참여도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투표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빈예서의 무대 의상을 분석하고 그녀의 고향이나 평소 연습 습관 등을 공유하며 하나의 거대한 커뮤니티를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팬덤의 움직임은 광고계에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브랜드에서 빈예서를 모델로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그녀의 경제적 가치는 상상 그 이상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MC 신동엽의 안목과 제작진의 기대. 대한민국 최고의 MC 신동엽이 그녀를 언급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수많은 스타의 탄생을 지켜본 그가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단언한 것은 빈예서가 가진 스타성이 이미 검증 단계 끝났음을 의미합니다. 제작진 내부에서도 빈예서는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카드로 분류됩니다. 현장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빈예서는 리허설 대기 시간에도 흐트러짐 없이 연습에 매진하며 선배 가수들에게 먼저 다가가 조언을 구하는 겸손함까지 갖췄다고 합니다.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그녀의 모습은 제작진이 추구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의 전형과 일치하며 이는 방송 분량과 편집 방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독주체제는 단순히 한 명의 천재 소녀가 등장했다는 사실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세대교체와 팬덤 문화의 질적 변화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3의 여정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갈수록 빈예서라는 이름 세 글자가 가진 무게감은 더욱 묵직해지고 있으며 그녀가 써내려가는 기록들은 매일같이 새로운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인기 순위와 신동엽의 찬사를 바탕으로 빈예서가 왜 이토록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지는지 그 내밀한 이유와 향후 전망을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수치로 증명된 빈예서 파워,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데이터의 승리. 빈예서의 2주 연속 1위 기록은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각종 동영상 플랫폼의 알고리즘은 이미 빈예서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이 공개될 때마다 나타나는 조회수 상승 곡선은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 기울기부터가 다릅니다. 특히 10대부터 80대까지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시청 점유율은 빈예서가 가진 가장 큰 무기입니다.
젊은 세대에게는 신동처럼 느껴지는 놀라운 실력이, 기성세대에게는 손녀를 보는 듯한 애틋함과 대견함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범위한 지지층은 온라인 투표에서 화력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곧 제작진이 시청률을 위해 반드시 지켜내야 할 핵심 자산으로 평가받습니다. 데이터 분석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팬덤 이탈률이 0%에 가깝다는 점을 들어 그녀가 결승전까지 무난하게 안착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민 MC 신동엽의 안목, 예능감과 실력의 조화. 신동엽이 빈예서를 가장 유력한 후보로 지목한 배경에는 그녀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아래에서 보여주는 영리한 예능감과 태도도 한몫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진행해온 신동엽은 긴장감 넘치는 경연장 안에서 누가 진정으로 무대를 즐기고 있는지, 그리고 누가 시청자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눈빛을 가졌는지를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인터뷰나 대기실 장면에서 당당하면서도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끔씩 튀어나오는 순수한 리액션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완화해주는 감초 역할을 하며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돌변하는 눈빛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신동엽의 발언은 이러한 빈예서의 입체적인 매력이 대중에게 완벽히 통하고 있음을 공식화한 셈입니다. 1대1 지목전이 남긴 숙제, 완성형 가수로 가는 길. 전문가들이 높게 평가하는 부분은 빈예서의 위기 관리 능력입니다. 1대1 현장 지목전은 참가자들 사이의 미묘한 신경전과 현장 관객들의 즉각적인 반응 때문에 베테랑 가수들도 실수를 연발하는 마의 구간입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 과정에서 기술적으로 난도가 높은 곡들을 선택하면서도 감정의 선을 놓치지 않는 정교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결승을 향한 여정에서 빈예서가 넘어야 할 산은 성인 참가자들과의 깊이 차이를 어떻게 메우느냐에 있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은 때로 삶의 풍파를 겪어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무게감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를 타고난 음악적 감수성과 천부적인 해석력으로 극복하고 있지만 남은 라운드에서 더 성숙한 곡을 만났을 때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가 가왕의 자리를 결정짓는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조직적인 팬덤의 힘, 우승을 향한 거대한 엔진. 빈예서 팬덤의 활동은 이제 전문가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단순히 투표를 독려하는 수준을 넘어 무대 영상을 재가공하여 숏폼 콘텐츠로 퍼뜨리고 그녀의 음악적 특징을 분석한 칼럼을 공유하며 여론을 형성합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움직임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유지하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팬덤은 빈예서가 지치지 않도록 정서적 지지대를 형성하는 동시에 투표를 통해 그녀의 실력을 순위로 치환하는 실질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특성상 마지막 순간에는 결국 팬들의 투표 한 표가 승패를 가르기 때문에 현재 2주 연속 선두를 달리고 있는 이 강력한 엔진은 빈예서에게 가장 든든한 보험과 같습니다. 천재 소녀의 비상, 빈예서가 써내려가는 현역가왕의 새로운 역사. 빈예서의 2주 연속 인기 순위 1위 수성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판도를 바꾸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쟁쟁한 현역 선배들 사이에서 10살 남짓한 소녀가 보여주는 압도적인 파급력은 이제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성공 뒤에는 단순한 실력을 넘어선 전략적인 팬덤의 결집과 시대를 관통하는 서사가 숨어 있습니다. 신동엽의 안목과 대중의 확신이 만났을 때 대한민국 최고의 MC 신동엽이 빈예서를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수천 명의 참가자를 지켜본 그가 특정 출연자의 가능성을 이토록 높게 평가한 이유는 빈예서가 가진 스타성 때문입니다. 신동엽은 빈예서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카메라 앞에서 긴장하지 않고 무대를 즐기는 여유, 그리고 관객과 소통하는 천부적인 감각에 주목했습니다. 이러한 전문가의 인정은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이는 곧 투표로 이어졌습니다. 빈예서의 팬들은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 지지하는 것을 넘어 한 아이가 거친 프로의 세계에서 자신의 꿈을 당당히 펼쳐나가는 성장 서사에 깊이 몰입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빈예서를 보며 위로를 얻고 그녀의 승리를 곧 자신의 승리처럼 여기는 강력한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로 증명된 1위의 품격, 유튜브와 음원 차트 점령. 빈예서의 위력은 온라인상에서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녀가 부른 곡들은 공개 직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다른 참가자들과의 조회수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가진 독특한 감성과 호소력 짙은 보이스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10대에게는 신기한 천재 소녀로, 5060세대에게는 마치 내 손주 같은 친근함과 대견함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기는 트로트 음원 차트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빈예서가 경연에서 선보인 곡들은 방송 종료 후에도 꾸준히 스트리밍되며 롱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이 아니라 대중이 그녀의 목소리를 진심으로 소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현역가왕 제작진 또한 이러한 빈예서 효과를 인지하고 그녀의 서사를 프로그램의 핵심 축으로 활용하며 시청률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멘탈, 1대1 데스매치에서 빛난 진가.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대 고비인 1대1 현장 지목전은 참가자들에게 극한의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 잔혹한 승부처에서 오히려 자신의 진가를 더욱 발휘했습니다. 상대가 누구든 주눅들지 않고 오직 자신의 노래에만 집중하는 모습은 현역 가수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기술적인 완벽함은 물론 가사 한 절 한 절에 담긴 감정의 깊이가 성인 못지않다고 극찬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어떻게 이런 한을 표현할 수 있느냐는 경탄은 이제 빈예서에게 따라붙는 수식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만큼은 작은 소녀가 아니라 청중을 압도하는 거대한 거인으로 변모합니다. 결론, 우승을 향한 마지막 퍼즐, 팬덤의 결집. 이제 현역가왕은 결승을 향한 막바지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실력은 이미 입증되었고 남은 것은 대중의 선택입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현재 그 어느 때보다 조직적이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투표 독려는 물론 각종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매력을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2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그녀가 이번 대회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순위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짊어질 차세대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점입니다. 빈예서의 비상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녀가 현역가왕의 최종 왕관을 쓰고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어떤 새 바람을 일으킬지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